여러분이 매일 쓰는 카카오페이와 토스, 누가 실제 주인인지 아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월급이 들어오는 통장, 커피 한 잔 결제하는 앱, 심지어 여러분이 사는 아파트까지 차이나머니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중국 알리바바 계열 앤트그룹이 카카오페이 지분 32%, 토스페이먼츠 지분 40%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간편 결제 서비스의 핵심 의사결정권을 중국이 쥐고 있다는 뜻이죠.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경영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전략적 투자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부동산입니다. 2024년 한 해에만 중국인 11,346명이 한국 부동산을 사들였습니다. 전체 외국인 매수의 65%입니다. 지금 이 순간 외국인 소유주택 10만 가구 중 5만 6천 가구, 56%를 중국인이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화가 나는 건 역차별입니다. 한국인이 중국에서 집을 사려면 최소 1년 이상 살아야 하고 그것도 소유권이 아닌 장기 임차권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중국인은 한국에서 아무 제약 없이 현금으로 고가 아파트를 마구 사들입니다. 실제로 30대 중국인이 서울 강남 타워 팰리스 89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100% 대출로 샀다는 거 아세요? 잠시 후에는 이것이 한국 경제에 미칠 가장 위험한 영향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금융 주권이 무너집니다. 핀테크 기업에 대한 중국 자본의 영향력이 커지면 1억 명 이상의 결제 데이터와 금융 정보가 중국으로 흘러갑니다. 외교 갈등이 생기면 중국이 언제든지 서비스를 중단하거나 제재 수단으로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서민들은 집을 살 수 없게 됩니다. 중국 자본이 무분별하게 부동산을 사들이면 집값이 미친 듯이 오릅니다. 실제로 2025년 6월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6년 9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외국인 자본 유입 때문입니다. 셋째, 경제적으로 중국 속국이 됩니다. 금융 서비스, 부동산, 핵심 산업까지 중국 자본 의존도가 높아지면 통상 마찰이나 외교 갈등 때 한국 경제가 인질이 됩니다. 일본이 라인 지분 문제로 우리랑 싸웠던 거 기억하시죠? 중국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국회에서 외국인 부동산 취득에 상호주의 적용하고 허가제 도입하는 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차이나머니 없이도 우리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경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장해두고 나중에 또 보세요.